안녕하세요, 임성미입니다. 아오리 김민영 씨의 요청으로 건강한 대한민국 만들기를 위한 올바른 손 씻기 6단계를 실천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도 외출 후, 식사 전, 그리고 애완동물을 만졌을 때 꼭 손 씻기를 실천하시고요. 그럼 저도 올바른 손 씻기 6단계 각종 질환에서 벗어나도록 해볼게요. 이제 시작해볼게요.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주세요.
손 씻기만 잘해도 식중독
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주세요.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깍지를 끼고 문질러주세요.
외출하고 돌아와서
손가락과 손가락을 마주대고 문질러주세요.
후엔 손 씻기. 아하! 식사하기 전에도 손 씻기.
엄지손가락을 다른 편 손바닥으로 돌려가면서 문질러주세요. 손가락을 반대편 손바닥 위에 놓고 문지르며 손톱 밑을 깨끗하게 하세요.
손톱까지 마무리 꼼꼼히 몽글몽글 타월로 물기.
손 씻기 끝! 자, 올바른 손 씻기 6단계를 실천해 보았는데요. 여러분도 올바른 손 씻기 6단계로 항상 건강하시고요. 여러분도 꼭 실천해 주세요.